불꽃 속으로 사라졌어요. 그 누구도 그의 시신을 찾지 못했습니다. 기원전 천년 고대 이란. 혼돈 속 한 남자가 나타나 신의 목소리를 들었다며 예언을 시작합니다. 그의 이름은 조로아스터. 선과 악의 신 아후라 마즈다와 앙그라 마이뉴 사이에서 인간은 자유의지로 선택해야 한다는 사상을 전파합니다. 수많은 이들이 그를 따랐고 조로아스터교는 거대한 종교로 성장합니다. 하지만 예언자의 마지막은 아무도 모릅니다. 전해지는 기록은 단 하나. 투란족의 침략 당시 그는 사라졌다. 투란족은 페르시아와 오랜 갈등을 겪었고 조로아스터교 경전에는 악의 세력으로 묘사됩니다. 어떤 이들은 그가 성전 한가운데서 불꽃에 휩싸여 승천했다고 말합니다. 조로아스터교 사원에는 수백 년간 꺼지지 않는 신성한 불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가 사라진 날 페르시아 전역의 신성한 불들이 동시에 꺼졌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불은 아후라 마즈다의 상징입니다. 예언자는 정말 죽은 걸까요? 아니면 신의 불꽃과 하나가 되어 사라진 걸까요? 혼란스러운 시대 속에서 조로아스터는 불꽃처럼 사라졌습니다. 그의 죽음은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이 이야기는 실화일까요? 당신의 상상일까요?